100세 시대 정말 늙는다는 건 무엇일까요? 한평생을 나무와 함께 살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14살에 톱을 잡고 92세가 된 지금도 망치를 듭니다. 누구는 그 나이에 쉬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그는 오늘도 말없이 나무를 깎고 삶을 다듬습니다. 세상이 점점 빠르게 변해도 그의 하루는 오직 손으로 만든 진심으로 채워집니다. 삶의 굴곡마다 나무를 통해 희망을 깎아낸 한 목수의 이야기. 지금부터 100세 시대를 진짜 현역으로 살아가는 이정우 어르신의 인생을 들려드릴게요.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사연의 재미가 두 배가 됩니다. 사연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정우입니다. 올해 92세가 되었지만 아직도 매일 아침 7시면 작업복을 입고 목공소로 향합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대단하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나무와 함께 살아온 78년의 세월을 돌아보면 저는 아직도 배우는 중입니다. 1947년 겨울 14살에 저는 학교 대신 목공소로 향했습니다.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저에게 교육은 사치였고 당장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서울 변두리의 작은 목공소에서 심부름꾼으로 시작한 제 인생은 그때부터 나무와 함께였습니다. 첫날부터 혹독했습니다. 한겨울 얼어붙은 바닥에 맨발로 서서 무거운 나무 판자를 나르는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손이 얼어서 감각이 없을 때까지 일했고 밤에는 숙소 한켠에서 떨며 잠들었습니다. 그때는 왜 이런 고생을 해야 하는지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나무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무거운 짐덩어리였던 나무가 점점 각각의 성격과 특성을 가진 살아있는 존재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참나무는 단단하고 고집스럽지만 믿음직스럽고 소나무는 부드럽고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느티나무는 나이테가 아름답고 오동나무는 결이 곱습니다. 스승인 박기순 선생님은 저에게 평생 잊지 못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정우야, 좋은 목수는 나무가 원하는 방향을 안다. 나무를 억지로 자르려 하지 말고 나무가 가고 싶어하는 방향으로 끌어주는 거야. 그 말씀이 제 인생의 철학이 되었습니다. 20대에 접어들면서 저는 본격적인 목수로 성장했습니다.
밤새 작업실에서 나무를 깎고 다듬고 조립하는 일이 고되지만 즐거웠습니다. 제 손에서 태어나는 가구 하나하나가 어디론가 가서 누군가의 생활을 함께할 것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서울의 유명한 가구점에서 제 작품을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롱, 찬장, 책상, 의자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당시에는 기계가 별로 없어서 모든 것을 손으로 해야 했습니다. 톱질 하나, 대패질 하나에도 수십 년의 경험이 담겨 있었습니다. 1955년 23살에 아내 순자와 결혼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제가 목수라는 것을 부모님께 말하기 어려워했습니다. 당시에는 목수가 그리 대접받는 직업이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삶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매일 사용할 가구를 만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모릅니다. 아이들이 태어나고 가족이 늘어나면서 책임감도 커졌습니다. 첫째 아들 민수, 둘째 딸 영희, 셋째 아들 진호. 세 아이 모두 학교에 보내고 싶었습니다. 저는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10시까지 작업실에서 보내는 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힘들수록 나무가 더 친숙하게 느껴졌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고 걱정이 많을 때 대패로 나무를 밀면서 얇은 나무 조각들이 쌓여가는 것을 보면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나무는 저에게 생계수단이면서 동시에 치유의 역할도 해주었습니다. 1960년대 들어서면서 제 기술은 완전히 다른 차원에 도달했습니다. 더 이상 견습생이 아니라 진짜 장인이 된 것입니다. 복잡한 구조의 가구도 설계도 없이 머릿속으로 그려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자랑스러웠던 작품은 1963년에 만든 원목 식탁이었습니다. 느티나무 한 그루를 통째로 사용해서 만든 8인용 식탁이었는데 나무의 자연스러운 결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완벽한 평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문하신 분이 이런 식탁은 처음 봤다며 감탄하셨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1970년대부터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공장에서 대량 생산되는 가구들이 시장을 점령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값싸고 빠르게 만들어지는 가구들 앞에서 수작업으로 만든 가구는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갔습니다.
많은 동료 목수들이 다른 일을 찾아 떠났습니다. 어떤 이는 건설 현장으로, 어떤 이는 공장으로 갔습니다. 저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아이들 교육비는 점점 늘어나는데 수입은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드는 가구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모두 만족해합니다. 값싸고 빠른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당신의 기술을 포기하지 마세요. 아내의 격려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 다른 길을 택했을지도 모릅니다. 1980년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였습니다. 수작업 가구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큰아들 민수가 대학에 진학하면서 등록금 마련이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1985년 한 건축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새로 짓는 한옥에 들어갈 전통 가구를 주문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장롱, 문갑, 소반, 의거리까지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 달라는 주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주로 서양식 가구를 만들어 왔지만 어릴 때 할아버지 댁에서 본 전통 가구들이 기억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도서관에서 전통 목가구 관련 책들을 찾아 공부하고 박물관에도 가서 실물을 관찰했습니다. 6개월간의 작업 끝에 완성된 가구들을 보고 건축가가 감탄했습니다. 이런 완성도 높은 전통 가구는 처음 봅니다. 앞으로도 계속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 말에 저는 새로운 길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전통 가구 제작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미의식이 담겨있는 문화유산이었습니다. 못을 사용하지 않고도 견고하게 결합되는 짜임새 기법, 나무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하는 설계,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조형 감각. 모든 것이 배울 거리였습니다. 1990년대 들어서면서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 목공 기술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 진호가 목공에 관심을 보이면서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진호는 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했는데 졸업 후 저와 함께 작업실에서 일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요즘 사람들이 다시 수제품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대량 생산 제품에 싫증을 느끼고 있다고요. 진호의 말이 맞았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 웰빙 열풍과 함께 천연 소재, 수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저는 진호와 함께 작업실을 현대적으로 개선했습니다. 기존의 전통 기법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을 접목시켰습니다. 젊은 고객들이 원하는 심플하고 모던한 스타일을 반영하되 전통적인 짜임새 기법과 마감 방법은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2000년에 들어서면서 문화센터에서 목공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명 정도의 수강생으로 시작했는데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늘어났습니다. 수강생들은 다양했습니다. 은퇴한 직장인, 주부, 대학생, 심지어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도 있었습니다. 선생님, 나무를 만지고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져요. 한 수강생이 말했습니다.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여기서는 사라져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목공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치유의 힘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2010년 77세가 되던 해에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 근처의 작은 마을로 내려가기로 한 것입니다. 아내는 이 나이에 새로운 곳에서 뭘 하려고 하느냐며 걱정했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마을에는 폐교된 초등학교가 있었습니다. 30년 전에 문을 닫고 방치되어 있던 건물이었습니다. 저는 그 건물을 임대해서 목공 교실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넓은 교실 두 개를 작업실로, 하나는 전시실로 꾸몄습니다. 이정우 목공 교실이라는 간판을 달고 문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장사를 하려고 하나 하는 시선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상관없었습니다. 장사가 목적이 아니라 제가 평생 쌓은 기술을 나누고 싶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수강생은 마을의 김옥분 할머니였습니다. 70세가 넘은 할머니는 남편을 잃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뭔가 손으로 만드는 일을 해보고 싶다며 찾아오셨습니다. 김 할머니는 처음에 간단한 작은 상자부터 시작했습니다.
톱질도 서투르고 대패질도 힘들어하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3개월 만에 작은 서랍장을 완성했을 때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내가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 줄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점점 수강생이 늘어났습니다. 마을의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인근 도시에서 주말마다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많이 왔습니다. 도시에서 자란 아이들은 나무를 직접 만져보는 것조차 신기해했습니다. 2015년부터는 방학 때마다 어린이 목공 체험교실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위험한 도구들을 사용해야 하는데 아이들이 다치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생각보다 조심스럽고 진지했습니다. 특히 도시에서 온 아이들은 나무를 만지는 것 자체를 신기해했습니다. 할아버지, 이 나무에서 나는 냄새가 뭐예요? 이 나무는 몇 살이에요? 끝없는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아이는 민준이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인 민준이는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말수가 적고 항상 우울해 보이는 아이였습니다. 민준이는 첫 수업부터 열심히 참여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장난을 치거나 떠들 때도 민준이는 조용히 나무에만 집중했습니다. 2주간의 수업을 마치고 민준이가 만든 연필꽂이에는 이민준이라는 이름이 정성스럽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정말 제가 만든 거예요? 민준이가 처음으로 웃으면서 물었습니다. 그럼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이제 이 연필꽂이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민준이만의 작품이야. 그 말을 듣고 민준이는 연필꽂이를 소중히 안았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목공은 단순히 물건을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자신감을 키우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교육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2023년 제가 90세가 되던 해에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다큐멘터리 제작팀에서 저를 찾아온 것입니다. 평생 현역으로 일하는 장인들이라는 주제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목수일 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그것이 더 의미 있다며 설득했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평생 한 가지 일에 전념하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보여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촬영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기자들, 학자들, 젊은 창업자들, 다양한 사람들이 제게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90세까지 현역으로 일할 수 있냐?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은 없었느냐? 젊은 세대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특별한 비결은 없습니다. 다만 제가 하는 일을 사랑했고 그 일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을 뿐입니다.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나무가 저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큐멘터리가 방영된 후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갑자기 유명해진 것이 부담스러웠지만 찾아오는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2024년 91세, 2025년 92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을 실감합니다. 물론 예전만큼 힘은 없습니다. 무거운 나무를 나르는 일은 이제 젊은 보조들이 해줍니다. 하지만 정밀한 조각 작업이나 마감 작업은 여전히 제가 직접 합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마을에 있는 오래된 한옥들이 헐리면서 나오는 고재들을 활용해서 작은 가구들을 만드는 일입니다. 100년, 200년 된 나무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을 보면 감동적입니다. 그 나무들에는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를 견뎌낸 나무, 한국전쟁을 버텨낸 나무, 산업화 과정을 지켜본 나무. 그런 나무들을 제 손으로 다시 다듬어서 현대의 생활에 맞는 가구로 만들어내는 일은 단순한 목공이 아니라 역사를 잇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젊은 목수들이 가끔 찾아와서 조언을 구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목수가 될 수 있냐고 묻습니다. 저는 항상 같은 답을 합니다. 나무의 소리를 들으세요. 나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주세요. 그리고 인내하세요. 기술은 하루아침에 늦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완성됩니다.
지금 제 작업실에는 세 세대가 함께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와 아들 진호, 그리고 손자 현우까지. 현우는 대학에서 산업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데 방학 때마다 저희와 함께 작업합니다. 할아버지, 요즘은 3D 프린터로도 가구를 만들 수 있어요. 현우가 말합니다. 그래, 그런 기술도 좋지. 하지만 나무가 가진 따뜻함과 생명력은 기계가 만들어낼 수 없단다. 나무는 살아있는 것이니까. 저는 현우에게 제가 어릴 때 스승님께 들었던 말씀을 전해줍니다. 좋은 목수는 나무가 원하는 방향을 안다. 현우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었지만 점점 그 의미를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제가 이 나이까지 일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언제까지 일할 생각이냐고 묻습니다. 저는 나무가 저를 부르는 한 계속 일할 것이라고 답합니다. 실제로 아침에 일어나서 작업실로 가는 발걸음은 아직도 가볍습니다. 나무는 저에게 단순한 재료가 아닙니다. 평생의 동반자이자 스승이었습니다. 나무를 통해 인내를 배웠고 나무를 통해 겸손을 배웠습니다. 나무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정성을 다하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대충 하면 그만큼의 결과만 나옵니다. 사람들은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의학이 발달하면서 100세까지 사는 것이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100세 시대요? 나는 이제 겨우 90년쯤 살아본 초보 인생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90년을 살았지만 아직도 배울 것이 너무 많습니다. 새로운 나무를 만날 때마다 새로운 발견이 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이 있습니다. 최근에 한 젊은 기자가 저에게 인생의 비결이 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비결은 없습니다. 다만 매일 감사하며 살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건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올해도 새로운 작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폐교에서 나온 오래된 나무로 아이들을 위한 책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 책상에서 아이들이 공부하고 꿈을 키워갈 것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마음이 설렙니다.
나무와 함께한 78년의 인생을 돌아보면 후회는 없습니다. 물론 힘든 순간도 많았고 좌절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저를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무가 그러하듯이 말입니다. 100세까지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나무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평생 배운 것들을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것입니다. 나무는 정직합니다. 손을 대는 만큼, 마음을 쓰는 만큼 답이 옵니다. 이것이 제가 평생 깨달은 진리입니다. 나무뿐만 아니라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성을 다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오늘도 저는 작업복을 입고 목공소로 향합니다. 92세의 손은 예전만큼 힘있지 않지만 78년의 경험이 담긴 이 손으로 오늘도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모레도 나무가 저를 부르는 한 계속해서 말입니다. 100세 시대, 저는 아직 현역 목수입니다. 부록. 나무와의 대화 마이너스 어느 아침의 단상. 오늘 아침도 7시에 일어나 작업실로 향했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갑지만 상쾌했습니다. 작업실 문을 열자 익숙한 나무 냄새가 반겨줍니다. 참나무, 소나무, 느티나무. 각각 다른 향이 어우러져 만드는 그 냄새는 제게 가장 좋은 모닝커피입니다. 어제 손질하다 남겨둔 느티나무 판자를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나무는 아마 100년은 좋게 살았을 것입니다. 일제강점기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역사를 품고 살아온 나무입니다. 그 나무를 제 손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준다는 것이 얼마나 큰 책임인지 새삼 느낍니다. 할아버지, 요즘 왜 더 일찍 오세요? 아들 진호가 8시쯤 들어와서 묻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없어져서 그래. 그리고 나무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진호는 제 말을 이해하는 듯 고개를 끄덕입니다. 요즘 저는 자주 나무와 대화를 나눕니다. 물론 말로 하는 대화는 아닙니다. 손으로 나무의 결을 따라 쓰다듬으면서 대패로 조심스럽게 밀면서 나누는 무언의 대화입니다.
너는 어떤 모습이 되고 싶니? 어떤 사람의 곁에서 함께하고 싶니? 나무는 항상 정직하게 답해줍니다. 억지로 구부리려 하면 저항하고 자연스러운 방향으로 이끌어주면 순순히 따라옵니다. 78년간 나무와 함께 살면서 저는 이것을 배웠습니다. 나무뿐만 아니라 사람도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말입니다. 마지막 장. 후배들에게 남기는 말. 젊은 목수들이 가끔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선생님처럼 평생 한 일을 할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답합니다. 첫째, 조급해하지 마세요. 기술은 하루아침에 늘지 않습니다. 10년을 배워야 겨우 기초가 다져지고 20년을 배워야 진짜 목수가 됩니다. 30년이 지나야 나무와 진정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완벽을 추구하되 완벽에 집착하지는 마세요. 나무에는 옹이도 있고 갈라진 부분도 있습니다. 그것을 숨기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 자연스러운 특성을 살려보세요. 그것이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셋째, 돈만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생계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돈만 생각하면 진짜 좋은 작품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정성을 다해 만든 작품은 반드시 그 가치를 인정받게 됩니다. 넷째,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세요. 저는 92세가 되었지만 아직도 배웁니다. 새로운 나무를 만날 때마다, 새로운 기법을 접할 때마다 신기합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발전도 멈춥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기술을 독차지하지 마세요. 저처럼 나이가 들면 그 기술을 누군가에게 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장인의 의무입니다. 내일도 저는 7시에 일어날 것입니다. 작업복을 입고 목공소로 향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무와 대화를 나누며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혹시 언젠가 제가 더 이상 작업실에 올 수 없게 되는 날이 온다면 그때는 이 모든 것을 젊은이들에게 맡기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 저에게는 아직 만들어야 할 작품들이 많고, 가르쳐야 할 사람들이 많고, 나누어야 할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100세까지? 아니면 그보다 더? 저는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저는 나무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평생 사랑해온 이 일을, 이 삶을 후회 없이 살아갈 것입니다. 나무처럼 뿌리를 깊이 내리고 나무처럼 하늘을 향해 자라며 나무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그늘을 제공하는 삶. 그것이 제가 꿈꾸는 인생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도 감사할 것입니다. 나무와 함께하는 모든 날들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감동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